화학식량 보자. 자, 수소 원자 한 개의 질량 얼마일까? 어, 일 점 육칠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십사 승 그램. 마이너스 이십사 승이거든. 이 원자의 질량은 매우 작기 때문에 어, 실제 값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은 무척 불편해. 따라서 상대적인 질량을 사용하거든. 자, 원자의 상대적인 질량, 원자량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상대적인 질량이니까 단위가 없다라는 거야. 자, 이 원자량이라는 것은 질량수가 십이인 이 탄소 원자 이 질량을 십이로 정하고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나타낸 원자의 상대적인 질량이다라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탄소 원자 네 개의 질량이 산소 원자 세 개의 질량과 같았어. 그런데 이 탄소는 우리가 십이로 놓기로 했잖아. 그럼 이 산소의 원자량은 얼마가 돼야 될까? 그래, 바로 십육이 되는 거야. 이렇게 질량수가 십이인 탄소의 질량을 십이로 이것을 기준으로 놓고 원자들의 상대적인 질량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원자량이다라는 거지. 자, 탄소 원자 한 개와 수소 원자 열두 개의 질량이 같았어. 탄소는 십이니까 이 수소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 이렇게 원자들의 상대적인 질량을 나타내 보면 질소는 십사, 나트륨은 이십삼, 염소 삼십오 점 오, 그리고 칼슘 사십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 이런 기본적인 원소들의 원자량은 눈에 익숙해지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자. 그럼 분자량은 무엇인가? 분자의 상대적인 질량. 예를 들어서 자, 에이치 투 오 이거 분자지. 이 물 분자는 수소 원자 두 개와 산소 원자 한 개로 이루어져 있지. 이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원자량을 다 더해야 돼. 해보자. 수소 원자는 원자량이 일인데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잖아. 그리고 산소는 원자량이 십육인데 한 개가 있는 거지. 자, 그 합은 십팔이다. 자, 이산화탄소 어떻게 하면 될까? 탄소 원자가 한 개 있지? 십이 곱하기 일 더하기 산소 원자가 두 개 있거든. 그럼 십육 곱하기 이 해주면 사십사.
자, 수소 원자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 수소 분자 이가 되겠지. 자, 산소 분자 삼십이, 질소 분자 이십팔, 그리고 포도당 탄소 여섯 개에 수소 열두 개에 산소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는 물질이거든. 자, 분자량은 얼마일까? 그래, 백팔십이야. 할 수 있겠니? 자, 그러면 엔에이씨엘과 같은 이온으로 이루어져 있는 물질의 상대적인 질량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을까? 음, 이럴 때는 어, 화학식을 이루고 있는 각 원자의 원자량을 합한 화학식량을 그대로 이용을 하는 거야. 자, 엔에이씨엘. 사실 이 나트륨 이온과 염화 이온은 무수히 많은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온 결정인데 그것을 가장 간단한 정수비를 통해서 나타낸 것이 바로 엔에이씨엘이었잖아. 그런데 이 화학식에 있는 그 원자의 원자량을 그대로 써주는 거지. 자, 엔에이 이십삼 더하기 씨엘 삼십오 점 오 이렇게 해주면 오십팔 점 오가 되는 거야. 탄산칼슘 화학식량이 얼마일까? 그래, 사십 곱하기 일 더하기 십이 곱하기 일 더하기 십육 곱하기 삼 해주면 백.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방금 화학식량을 배웠는데 이 화학식량은 분자량이나 또는 이온식량, 뭐 실험식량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넓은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야. 자, 화학식량은 상대적인 질량으로서 단위가 없다라는 거 알고 가자. 몰에 대해 알아보자. 수량이 많은 물건을 표현할 때 낱개보다는 묶음 단위를 사용해야 편리하지. 예를 들어 연필 한 다스, 그럼 열두 개를 뜻하잖아. 달걀 한 판, 그러면 달걀 서른 개를 뜻해. 그럼 마늘 한 접. 마늘은 달걀보다 그 크기가 더 작거든. 그러니까 어, 달걀보다 더 많은 수를 하나로 묶어야 더 편리하겠지. 마늘 한 접은 마늘 백 개를 나타내는 거야. 백 개를 묶어서 일 접이라고 하는 거지.
어, 그러면 이 원자와 분자를 생각해봐. 매우 작고 가볍잖아. 그래서 원자와 분자는 그 양이 적어도 그 속에는 매우 많은 수의 원자나 분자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 따라서 이 묶음 단위를 사용해야 편리한 거야. 이 원자와 분자를 묶을 때는 아주 많은 수를 묶어야지 편리하겠지. 이 원자와 분자를 묶는 단위, 그게 바로 몰이야, 몰. 더미라는 라틴어에서 유래가 된 거거든. 자, 일 몰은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를 묶어놓은 거지. 자, 이것을 아보가드로 수라고 얘기하는데, 원자 일 몰 그러면 원자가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가 있는 거야. 분자 일 몰, 그럼 분자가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가 있는 거지. 그럼 이온 일 몰, 그럼 이온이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가 있는 거지. 이해가 되니? 수소 일 몰 그러면 이 수소 원자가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가 있는 거다. 에이치투오 일 몰 그러면 이 에이치투오 분자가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가 있는 거거든. 그러면 에이치투오 일 몰 들어있는 이 수소 원자는 몇 개일까? 자, 우선 에이치투오 일 몰이거든. 그런데 물 분자에는, 이 물 분자 한 개에는 수소 원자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물 분자 일 몰에는 이 수소 원자가 이 몰 들어있는 거야. 그런데 몇 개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이 수소 원자가 이 곱하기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가 있는 거지. 이해가 되니? 이 몰이라는 것은 묶어놓은 거다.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를 묶었을 때 일 몰이라고 한다 라는 얘기지. 그러면 이 수소 원자가 이 곱하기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가 있어. 그럼 이건 몇 몰이 있는 거지? 맞아. 이 몰이 있는 거지.
그럼 이 이 몰이라는 건 어떻게 계산했니? 이것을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 즉 아보가드로 수로 나누었을 때 몇 몰이 들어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입자의 수를, 이 개수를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 일 몰의 개수로 나누어 주었을 때 몰수를 구할 수 있다라게 되는 거야. 이해가 되니?